그 한마, 한마디만 더 질문을 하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글밥이 많다고 그래야 될까요?
네.
이 대사가 굉장히 많은데 소화하기 힘들지 않으신지.
네. 어, 저는 대사가 <laughs> 많이 없는데요.
네. 아, <laughs>
우리 스태프분,
대사는 정말.
아, 그래.
네, 스태프분
음, 음,
아, 네.
네.
대사가 정말 많습니다.
역할을 맡은 친구들이 처음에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 많은 분량의
음,
네.
대사와 많은 곡들을 어떻게 외워서 소화를 할까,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두 친구 다 너무 똑똑해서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어.
음,
빨리 익히고 빨리 소화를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 대신 이제 저희는 이, 이 씬이, 이 다음 씬이 어떤 씬이지 이거를 <laughs> 계속 기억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지만 잘.
음. 예, 옴니버스 극이니까 씬이 너무
네, 맞아요.
음,
빨리빨리
네.
네.
바뀌어서 그거 기억하는데도 되게 힘겨웠었어요.
어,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 한번 다시
네, 맞아요.
네네.
한번 질문을 드려봐야 되겠네요.
네.
굉장히 좀 연출님 원망스러우실 것 같은데 <laughs> 대사 많아서 힘들지 않으셨는지.
네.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고 거의 직전까지도 직전까지도 다 못 외워가지고 대사를 틀릴 정도로.
어, 어,
그래가지고 집에서 항상 사실은 제가 다른 작품 하면서는 이렇게 대사를 외우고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런이라고 하죠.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연습 과정을 이제 몇 번 거치고 나면 저절로 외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네,
말씀이니까 좋은 말씀을 또 정확하게 해야 되고.
어.
틀림, 그러니까 말씀을 틀리면 정말 또 큰일 나니까 그래서
그쵸.
아, 요즘도 틀려요.
네, 틀려요.
공연하면서.
네.
예.
근데 티가 안 나요. 저는 사실 몰, 몰랐는데 오늘은 없으셨죠?
아, 정말요? 아니요, 많았어요.
어, 아, 그래요?
아, 오늘도 틀렸어?
아, 네.
아, 아니, 만, 아니 그래도 이게 안, 티를 안 냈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근데 그, 오, 그렇군요.
네, 네.
저희가 모르는 게 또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정말 잘 외울 수 있었던 방법이 공부를, 그 말씀을 공부를 하니까 이제 외워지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 의미로, 네.
그게 참, 예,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참. 그래가지고 결,
음.
아, 신기한 게 아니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당연한 거죠. 예.
공부를 하면 다 외워지지.
아, 공부가 이제 그런 배경, 네, 배경에 대한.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당연한 것 같은데.
음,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그게 또 그렇게 공부를 하니까 외워져, 외워져가지고 참 다행이다.
음.
그래도. 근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야 되겠다.
아, 우리 꿀팁을 주셨어요. 이 그냥 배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공부를 해서 의미를 익히면 잘할 수 있다라는 <laughs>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계속 해야 돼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조금 더 재미있을 수도 있고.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렇군요.
네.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 질문으로 해도 될까요?
네. 네네.
우리 예, 안수현, 아, 안수현 배우, 안소연 배우님께 질문을 <laughs> 감, 아유, 감사하죠, 저희야.
아이고, 한 두 시간 더 해요, 저희. <laughs> 이제 겨우 재밌어졌는데. 예, 처음에 이게 잘 안 따라오다가 이제 재밌어졌어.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어, 뮤지컬 혹시 이번이 처음?
네, 저는 이제 뮤지컬이 지저스로 첫 도전입니다.
네. 어, 근데 전혀 처음 같은 느낌이 안 드는데, 네, 좀 어떻게 힘들거나 아니면 또 우리 배우분들과의 호흡은 잘 맞는지 궁금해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음, 아, 이게 사실 이제 지인분들도 그렇고 이게 감사하게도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게 이제 처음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데 이게 사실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음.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아무렴 이제 다른 분야이긴 하지만 저도 이제 무대를 몇 년 동안 그룹 활동을 하면서 섰던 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네.
어,
싶은데 확실히
음.
엄청난 노력.
이제 다른 배우분들에 비해서 연기에 대한 걱정이 사실 좀 많았어요.
그쵸.
근데 이제 언니 오빠들이 더 많은데 굉장히 제가 먼저 물어보지 않아도 알아서 먼저 와주셔서 가르침도 많이 주시고 사실 이게 더블 캐스트, 트리플 캐스트다 보니까 저랑 같은 소냐 역을 하는 언니가 연습을 하는 걸 보면서도 제가 많이 배우기도 했거든요.
음.
근데 사실 조금 배역이 소냐라서 살짝 걱정됐던 부분은 이제 우리 뮤지컬 지저스가 지금 십 세 이상 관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 아니 <laughs> 근데 애드립
아, 욕하는 줄 알았어. 아. <laughs>
십 세.
하나로 십구 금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소냐거든요, 또.
<laughs> 그렇죠.
<laughs> 이 너무 삘에 꽂혀서 이제 애드립을 살짝 과하게 가면 어, 위험할 수 있겠다.
아,
그렇죠.
이런 거를 아직은 계산을 하면서 뭔가 연습과 애드립을 섞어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조금 훈련을 하는 중입니다.
아. 아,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훌륭하십니다. 네. 오늘 자꾸 한쪽으로만 저희가 캐릭터를 만들어 드리는 것
너무 귀여워.
네.
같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네. 우리 또 귀여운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셨는지, 연습 얼마나 하셨는지.
네. 어, 저희가 전부 한 달 반을 열 시간, 하루에 열 시간씩 계속 쉬지 않고 연습을 했거든요.
네.
어, 분량도 너무 많고 또 저희 보셨지만 안무가 정말 많아요.
네.
음악도 정말 많고요. 그래서, 어, 거의 쉬는 날 없이 매일매일 연습을 했어요.
진짜 거의 토 나왔죠.
네네. 진짜 연출님이 병원에 안 실려가신 게 <laughs> 신기할 정도로 네, 저희 모두 다, 다 같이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사실은 지금도 이러면 안 되지만 안무를 틀리지 않을까 <laughs> 조마조마한 마음이 있는데, 어, 항상 틀리지 않기 위해서 배우들이 매일매일 아직까지도 이런 작품이 처음인데 공연 올라가기 전에 분장실에 분장을 받고 계속 연습을 하고 올라가요.
음. 네.
음.
네, 이런 작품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음, 힘들지만 네.
그, 근데 우리 굉장히 박보영 배우님은 되게 말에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말을 하면 이렇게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흡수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게요. 오늘 일일 진행을 맡은 손남목입니다.
<laughs>
오늘 이 공연을 보셨잖아요. 네.
네네네네.
아, 솔직하게 또 크리스찬이시라고 들었습니다만, 네.
네. 아, 네, 전 그렇습니다. 네.
이 공연을 크리스찬이든 아니든 그걸 떠나서 그냥, 그냥 관객 입장으로 돌아오셔서 아, 솔직하게 어떻게 보셨고 어떤 나름의 어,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이 공연을 볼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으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성의껏 대답해 보겠습니다.
아, 네네.
아, 저는 일단 이 마태복음을 읽어봤고 이 내용들을 사실 전 다 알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 예수님 당시의 그 시대를 읽으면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두 시간 만에 아, 그 시대를 보았다라는 느낌?
아.
어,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아, 어떻게 이렇게 많은 그 부분들을 이렇게 한 번에 녹이셨을까. 네, 이게 굉장히 우리 또 배우분들과 또 감독님에게 찬사를 <laughs> 보내고 아까 듣고 싶으셨던 재미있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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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간혹가다 집에서 혼자 거울 볼 때 너는 진짜 천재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근데 우리가 원하던 그, 그런 의도를 정확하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어, 그랬나요? 어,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그 마태복음 전체를 바로 눈앞에서 형상화시켜서 볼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다.
네. 어, 그래요.
이런 의도였거든요. 그것도 그냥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무척 재밌게 보여드리고 싶다.
네. <laughs>
그래서 일반 설교를 하거나 그냥 뭔가 전달하려고 하면 그건 너무 재미도 없고 귀에 안 들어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정확하게 형상화시켜서 비디오가 오디오가 함께 즐겁게 저희가 만들어 싶다고 한 의도였는데 어, 정말 신기하게도 딱 맞아떨어지게 그 광경을 보셨네요.
음. 네. 네.
그러면.
마치 짠 것 같네요, 우리가.
네.
그죠?
와, 아니, 이런 거는 짤 수가 없죠.
<laughs> 네.
<laughs> 네, 말도 안 되고.
그렇죠. 네, 저희 진심 어린 대답이었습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아, 한 관객분과, 아, 제가, 네, 이런 또, 아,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관객이죠. <laughs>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네.
어, 이 성경에 대해서 이거를 좀 이렇게 좀 재미 위주로 푸는 것에 대해서 약간 반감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아, 네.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많이 걱정한 건 아니고요. 살짝 걱정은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많은 이제 목사님들도 보러 오시고 종교계의 관계자분이 많이 보러 오셨는데 사실상 그런 코멘트를 들은 적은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어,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가 단지 어떤, 어, 여기서 굉장히 불편하게끔 예수님의 표현을 이상하게 하거나 어, 이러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예수님이 이제 잠깐 이제 조금 같이 즐겁게 하시기 위해서, 어, 같이 놀아도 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지금, 어, 기독교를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이 열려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해외 영화 같은 거 보면 미국 이런 나라들 보면은 종교인들이 정말 막 즐겁게 찬양하시고 같이 막 정말 쇼도 하시고 굉장히 막 열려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한국 교-, 교회가 그동안에 너무 보수적이었고 너무 엄숙주의가 있었다라면 지금은 이제 이미 오랜 세월이 지나오면서 그런 문화가 많이 바뀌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미 저희가 이렇게 하기 이전에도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열린 마음으로 바라주시고, 어, 이렇게 젊은, 어, 배우들이 또 이렇게 젊은 관객들을 더 쉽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은 오히려 굉장히 고맙다라는 얘기를 훨씬 더 많이 해주셨고, 어, 그렇게 우려스러운 어, 그런 뭐 예수님을 조금 너무 가볍게 표현한 거 아니냐 이런 논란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어.
예, 이 인터뷰 나가자마자 논란이 생기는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없었습니다.
<laughs> 네. 네, 현재까지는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네. 그, 아니요, 저희가 나이대 타겟은 없고요. 심지어 이게 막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와서 봤고요. 그리고 어 뭐 칠십 대 이상인 정말 이렇게 나이 지긋이 아주 멋지게 나이 드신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와서 봐주시는데, 어 굉장히 같이 저희 얘기에 재밌어 해주시고 감동의 눈물을 또 함께 흘려주시고, 어, 이 마지막에 저희가 이제 겟세마네 장면이 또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마음 아파하시고 예수님의 죽음의 길에 이르는 그 과정을 많이 정말 힘들어 하시면서도 또 같이 느껴주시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은혜로웠다는 표현도 많이 하시는데요. 아, 이 작품은 정말 남녀노소 어느 누구 연령대가 어떤 분들이 보시면 더 재밌을 거다 이런 게 그 경계가 없는 공연이에요.
음. 네.
그래서 어린이부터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같이 손잡고 가족 단위로 보러 오실 수 있는 정말 가족이 편안하게 좋은 이야기로 아주 건전하지만 그 와중에 너무 신나는 그런 어, 문화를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신기한 공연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음. 네.
되게 신기한 공연을 한번, 어, 한번 겪어보시러 대학로 소극장에 오시면 또 저희가 최대의 장점은 큰 대극장의 뮤지컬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들의 뮤지컬만의 또 그 멋짐과 그 화려함이 분명히 또 좋은 점이 있죠. 물론 그 눈- 눈요기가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이런 소극장은 배우들의 땀방울 하나, 그 다음에 뭐 정말 침 뱉는 것까지 볼 수 있는 아주 신기하게 재미난 광경들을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음, 음.
바로 눈앞에서 배우들과 함께 호흡을 하고 함께 어떤 여러 가지 에너지를 한번 느낄 수 있는 공연, 대학로로 일단 꼭 한번 아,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손남목 연출님과 함께 그리고 또 우리 배우 세 분과 함께 어, 지저스에 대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 대학로로 오셔서 우리 지저스 많이 봐주시고 또 홍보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